따라서 믿기는 했지만, 따라서 믿기는 했지만, 한 번 더 따라서 믿기는 했지만, 오늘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에, 뭐 믿기는 했습니다. 뭐 안 믿은 건 아니고, 그 사람들을 이렇게 마술로 이렇게 미혹을 하고, 그 사람들에게 큰 자라고 이렇게 그 칭함을 받고 자칭 큰 자였던, 여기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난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랐다. 시몬이 그 믿었다고 얘기하잖아요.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진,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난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근데 이 시몬이 사도들이 이렇게 안수해서 성령 세례 베푸는 걸 보고 돈을 이렇게 주고 나도 그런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다가 지금 아주 크게 책망을 받은 내용에 관한 말씀. 시몬의 무지이기도 하고 이런 사람이 오늘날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시몬 같은 사람. 오늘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믿기는 했는데 아직 은혜를 이렇게 제대로 받은 건 아닌 거죠. 오늘 우리가 믿는 거와 성령 받는 거는 내용이 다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 다 같이 읽으세요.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 시작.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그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에베소 교회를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 에베소에 도착을 했는데, 문제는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성령을 못 받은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한테 물어본 질문이에요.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믿는 것과 성령 받는 거는 별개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는다고 다 성령 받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믿으면 우리가 구원받죠. 구원받은 거와 성령 받는 거는 내용이 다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예를 들면 곧바로 천국에 가면 좋은데, 우리가 구원받, 구원받고 성령 안 받는 게 안전할까? 구원받고 성령 받는 게 안전할까? 왜 성령을 믿을 때 받으라고 하셨을까?
성령 안 받으면요, 그 안전하지가 않아요. 우리가 마귀와 싸울 때 전신갑주로 무장을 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기는 했는데 우리가 전신갑주로 무장을 안 한다든지, 믿기는 했는데 성령을 안 받는다든지, 그거 무장하지 않고 마귀하고 싸우는 거하고 같은 겁니다. 우리가 마귀 편이었을 때는 마귀가 안 건드려요. 여러분, 조폭 두목에 가고 똘마니 하겠습니다 그러는데 조폭이 똘마니를 괴롭히는 거 봤어요? 안 괴롭힙니다. 그때부터는 보호해 줍니다. 누가, 누구한테 맞고 어떤 놈이 때렸어? 그러고 아주 우두머리가 딱 가가지고 어떤 놈이야? 그러면서 <laughs> 그 똘마니를 지켜, 그, 그, 그 재미에 똘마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 우리가 마귀 편이었을 때는 마귀가 우리를 안 건드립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불신자에서 믿는 자가 되면 마귀가 가만 안 두죠. 어떻게든지 호시탐탐 넘어뜨리려고. 그래서 거기에 걸려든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왜 넘어졌을까? 예? 믿기는 했는데, 믿기는 했는데 이게 무장이 덜 된 거예요. 무장이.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믿을 때 영적 무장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무장하지 않고 영적 전쟁을 하려고 한다고 하는 거 얼마나 무식하고 무지하고 무모한 전쟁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마귀를 너무 이렇게 우습게 보고 깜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시때때로 마귀 공격을 받는 겁니다. 예, 믿는 사람들이 마귀 공격을 더 받아요. 안 믿는 사람보다. 안 믿는 사람 공격 안 한다니까요, 마귀가. 아, 자기 편인데 뭘 공격을 해. 가만 놔둬도 자기를 이롭게 하는데 마귀가 괜히 건드렸다가 아, 자기 편 안 한다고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자는 가만 놔둬도 마귀 편이기 때문에 그냥 냅두지만 믿는 자가 된 사람은 마귀 편이 아니에요. 이제 편이 바뀌었습니다. 내 편이 아니니까. 참 세상도 보면 내 편 되면 막 그 말도 안 되는 막 편 들어주는 경우도 있잖아요. 말이 안 되는데. 내 편이니까 그 막 그러는 겁니다. 내 편이니까 말이 안 돼도 막 무조건 뭐 이유 뭐 그래도 좌우간 어쨌든 뭐 예, 나의 편이에요. 가만 안 두죠 뭐. 그러니까 마귀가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믿을 때 성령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시몬이 믿기는 했는데 성령을 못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못 받으니까 지금 엉뚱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뭐 빌립이 사도들이 내려왔고 지금 성령을 받게 하는 거 보고, 이야, 성령만 받게 하면은 돈을 그냥 예? 억수로 벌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믿기는 했는데 성령을 못 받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우리가 믿는 거와 성령 받는 거는 별개 사항인데 믿을 때 그러므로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또 성령을 받았는데도 제가 이게 보면 받았는데 이게 장식품이야. 받았는데 쓰지도 않고 땅속에 묻어버리거나, 받았는데 예를 들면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거나 이러면은 그것도 사실은 안 받은 거나 뭐 받은 거나 뭐 그게 그거지. 뭐 제가 볼 땐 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지도 않고 또 받아도 묻어버리고 아무 유익이 없어요. 마귀가 그런 사람 하나도 안 무서워합니다. 오히려 마귀의 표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그 사도행전에 보면 부활 승천 이렇게 하실 때 제자들이 다 거기 모인 사람 다 믿는 사람들입니다. 불신자들 모아놓고 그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너희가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선물로 받, 이렇게 얘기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는 불신자는 한 명도 만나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후에 성령 받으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거는 믿는 사람을 대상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믿을 때 성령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도 많은 사람들이 믿을 때 성령 안 받고 그냥 살고 있는데 뭐 성령 받아야 되나? 뭐 내 맘이지 뭐. 내 맘이 아니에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받으라고 명령하셨잖아요. 안 받으면 그 불순종이 되는 거죠. 안 받고 어떻게 주님 오실 날까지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냐는 겁니다. 결론, 절대 불가능합니다. 수도 없는 공격을 받고 수도 없는 시험을 받습니다. 성령 받으면 이제 마귀가 공격하기가 어려워요. 그거를 알, 성령을 받고 성령 안에서 사는 사람은 마귀가 공격을 할 수도 없을 뿐 아니라 공격을 웬만하면 안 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무장을 했는데 뭐. 왜, 왜 우리가 무장을 잘하고 있어야 되냐? 예, 무장을 잘하고 있으면 상대방이 딱 보고 예, 공격을 안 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전쟁이라고 하는 거를 안 하려면 잘 무장을 하고 있어야 된다. 영적 전쟁 이기려면 무장을 해야 돼요. 믿기는 했는데 성령을 못 받은 거예요. 두 번째는 믿기는 했는, 예, 믿기는 했는데 옛사람이 아직, 우리가 믿는다고 곧바로 성자 되는 게 아니잖아요.
고린도전서에도 보면 그 믿는 사람 가운데 육신에 속한 자, 신령한 자, 이게 구별합니다. 육신에 속한 자는 그 보면 옛사람하고 비슷해요. 안 믿는 사람하고 비슷합니다. 예. 믿긴 믿는데 믿는 거야, 믿는 거야. 그걸 우리가 육신에 속한 자라고 구별합니다. 불신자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 보면 믿기는 믿는데 불신자하고 비슷한, 아직 영적 어린아이고, 그리고 아직 미성숙하고, 그리고 아직 그 변화가 덜 된 거죠. 교회에서 가끔 신앙생활 오래 했고 내가 직분이 있고 뭐 또 나이도 많고 그러니까 신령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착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나이가 문제야. 나이가. 나이가 나를, 나이가 나를 성숙하게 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나이는 성숙한 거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나이가 들어 성숙해질 것 같으면 뭐 세상에 있는 나이 드신 분들이 다, 우리가 요즘 국회의원들 봐도 나이는 들었는데 어째 애들 같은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어떻게 입에서 이렇게 막, 막말이 나오고 좀 에, 그러냐는 겁니다. 좀 품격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그게 아직 나이는 들었지만 익지가 않은 겁니다. 나이가 들었지만 변화가 안 된 거예요. 나이가 들었다고 변화가 되면 에, 그러면은 뭐 좋은 거죠. 나이가 들어서 윤리도덕이라도 좀 알면 막 가지는 않습니다. 네. 나이는 들었는데 윤리도 도덕도 없고 은혜도 없고 변화도 안 돼. 그게 불신자면 그냥 불신자라고 그러니까 하지만 예, 믿는 사람인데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 그래서 사, 예, 웨슬레는 성화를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성화, 변화된 그리스도인을 굉장히 강조했어요. 우리가 예를 들면 변화되지 않고 그 옛사람 옛모습 그대로 우리가 믿음 생활을 계속하면 구원받을 수 있냐? 구원 보장 못합니다. 언제 어느 때 가룟유다처럼 떨어질지 몰라요. 마귀는 죽는 순간에도 가로챌 수가 있습니다. 나는 믿음 생활 잘하다가 죽기 직전에 예수님 모른다고 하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아니 어떻게 평생 믿음 생활하고 예수님 믿는다고 그래도 살다가 왜 죽는 순간에 아주 강하게 예수님을 부정합니다. 그러지 말라고 그래도 말 안 들어요. 지옥 간대요. 아주 그냥. 지옥이 어떤 곳인지 알고 간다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은요, 딱 숨이 떨어지는 순간 아차차, 하나님이 계시구나, 마귀가 있구나, 천국과 지옥이 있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있구나를 알게 되는데, 그때는 후회해도 소용이 없어요. 순간입니다. 숨 떨어지면 우리가 사망이잖아요. 딱 숨 떨어지는 순간 거기 깨달아집니다. 아차차죠. 평소에 잘 믿다가, 잘 믿으려고 하다가 왜 마지막 순간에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믿기는 믿는데 변화가 안 된 거예요. 변화라고 하는 거는 세월이 많이 지나야 변화가 되냐? 아닙니다. 순간적으로 변화가 됩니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이야. 내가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 나를 예수님처럼 변화시키는 거고, 이 변화되는 거는 굉장히 순간적이지 시간이 많이 걸려서 성화된다고 성경은 어디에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그렇게 변화되려고, 그릇이 바뀌는 것도 순간적이지 그게 무슨 뭐 세월이 많이 지나 이십 년, 삼십 년 지나야 그릇 바뀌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릇 바꾸라고 그러기, 그릇은 내가 뜻을 정하는 순간에, 성령의 기름을 받는 순간에 그릇이 확 바뀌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그릇이 바뀌는데, 그릇이 바뀐다고 하는 거는 바로 다 바뀌는 겁니다. 생각도 바뀌고 인격도 바뀌고 심성도 바뀌고, 이게 싹 바뀌는 거를 그릇이 바뀐다고 얘기해요. 뭐 인격이 조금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심성이 좋아지는 거예요. 심성. 갑자기 막 믿음이 급상승하는 거죠. 막. 그게 성령 받아야 돼요. 우리가 성령 안 받으면 그냥 그저 그렇게 믿음 생활합니다. 그냥 믿는 것 같다, 안 믿는 것 같다, 안 믿는 것 같다, 믿는 것 같다, 막 이렇게 요동치는 믿음 생활을 하는데 성령을 받으면 믿음이 급상승한다니까요. 모든 성령의 열매가 급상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을 우리가 받아야 될 이유가, 성령의 충만의 이 능력이 성령의 나를 확 사로잡아서, 첫째 입이 변해. 입이 그냥 막, 막 그냥 내 마음대로 쓰고 다니는 입이 확 변해서 말이 달라져요. 말이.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 그런데 말이 확 변하니까, 말이 변했다는 얘기는 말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오늘 믿기는 했는데 옛사람이 아직, 아직 옛사람이 안 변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믿기는 했는데 욕심이 화를. 이게 욕심인 겁니다. 욕심. 야고보는 욕심을 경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성령의 선물을 세상에 돈 주고 사가지고 장사하려고 지금 돈벌이 해보려고 지금 시몬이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야, 저것만 사가지고, 예? 저거로 내가 이제 장사하면은, 예? 아주 그냥 톡톡히 돈을 벌겠다 이 생각을 하고, 예. 그 지금 뭐 여러 가지 얘기했지만 이게 다 욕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욕심을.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이 악함을 회개하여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예, 아주 베드로 사도가 정곡을 찌른 겁니다. 이 시몬의 아주 아직 그 변화되지 않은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오늘 우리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하면 너 이대로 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예? 너 이, 이런 상태로 계속 믿음 생활하면 넌 죽는다는 얘기를 경고한 겁니다. 어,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 다 영생을 얻는 줄 알지만 믿음 생활에도 영생을 얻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때문에? 욕심 때문에. 예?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이 욕심 때문에, 예? 그것도 뭐 큰 것도 아니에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왜, 왜 그 화를 당했습니까? 아나니아 삽비라가 뭐 딴 사람들은 뭐 바치지도 않는데 바치려고 하다가 성령을 속이려고 하다가, 예? 성령을 속이려고 하다가 성령을 기만하려고 하다가 화를 당했잖아요. 여기도 베드로가 지금 성령에 대한 얘기를 하고, 이 지금 성령의 역사를 돈을 주고 지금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니 내가 은과 함께 내가, 그러니까 이 시몬의 마음속에는 돈밖에 없어요. 돈. 오로지 돈이야. 이 돈 욕심이라고 하는 게 오늘 우리를, 우리의 신앙을 이게 바로 가지 못하게 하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쉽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을 평생 믿어도 돈 문제를 넘어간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다 돈 문제 앞에서는 다 넘어져요. 목사도 넘어지고 장로도 넘어지고 다 넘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돈에 대한 이, 이 부분을 시몬처럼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시몬이 믿기는 했는데 아직 성령도 모르고, 믿기는 했는데 아직 변화가 안 되고, 믿기는 했는데 욕심이 가득함으로 망한 것처럼 우리가 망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